이런 5대5보다는 훨씬 이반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자리매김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 코트가 다르기 때문에 예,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죠.
그렇죠. 어우, 오인준이 바로 이제 두 점수 성공시키면서 첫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SK가 바로 반격을 하고 있고요. 이게
몸싸움을 하면서도 이제 체력이 많이 깎이죠.
네, 치열합니다. 뭐 거의 한 5초마다 한 번씩 슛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예.
2점 성공시킵니다. 박상권 선수의 2점 슛이었고요. 명재민 슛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또 비었네요.
어우, 좌중간 또 한 번 적중.
아우.
어우, 또 쏘나요? 또 한 번 오픈 찬스인데요.
네.
이번엔 짧았습니다. 아, 계속해서 공격 이어갑니다.
아우. 자, 지금 명지대 선수들이 볼을 빼앗기고 나서 2점 수비가 굉장히 좀 헐거워졌습니다.
그렇죠.
네.
예.
빨리 걸리면 절대적으로 불리합니다.
맞습니다.
네.
골 밑에서 가볍게 올려놓고 있습니다.
네. 1점에도 지금처럼, 지금도 사실 명지대 실수였거든요.
예, 예.
네, 2점 라인을 저렇게 내버려두면 곤란하죠.
네.
네.
명지대 공격이 좀처럼 먹혀 들어가지 않고 있는데 리바운드가 지금 서울 SK가 거의 다 잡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SK가 사실 신장으로 또 압도를 하고 있고, 예, 또 이제 경기를 뛰다 보면 참 또 이렇게 까맣게 잊어버리죠.
그렇죠. 예. 그렇죠.
아우.
좋네요. 저도 뭐 몇 마디 안 했는데 지금 점수가 이렇게 돼가지고 <laughs> 상당히 당혹스럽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일반 농구랑 다르게 셧아웃 제도가 있기 때문에 또 재미가 있죠.
예, 예. 그렇죠.
네.
예.
볼데드가 생기고 재미가 없어지거든요.
네.
네.
김준성이죠. 정확하네요.
아우, 네네.
예.
이제 한 점 남았네요.
맞습니다.
네.
20대 9입니다. 2점.
아우.
아오. 기회에서 SK가 과연 끝낼 수 있을지.
아.
아, 끝을 내네요.
네.
아, 지금 경기 시작한 지 5분 14초가 지났습니다.
더블 스코어네요.
예.